옹플뢰르가 노르망디의 진주로 불리는 이유. 센느강이 옹플뢰르 앞으로 빠져나가면서 바다와 합류하는 지역에 옹플뢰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옹플뢰르라는 들어가게 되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아, 이쁘죠. 파리랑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쁘죠. 그렇죠?
응.
Yes.
와. 아, 그러네.
방향키 두 번 누르면 움직여. 아, 진짜
와, 날씨 미쳤다, 오빠.
2시 20분에 이곳에서 만나뵙기로 저쪽 뒤에 크루즈 보이시죠? 그처럼 이 옹플뢰르가 센느강의 입구로 있는 마을이다 보니까 여기 크루즈가 많이 하차를 해요. 하차해가지고 여기 정말 많이 관광객들이 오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이 사실은 사과주는요 노란색입니다. 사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근데 지금 드시는 이제 이것은 핑크색을 띠다라는 뜻의 로제가 적혀있는 증류시킨 술까지 마지막으로 먹고, 예, 저희는 다시 길 한번 나서보도록 하겠는데 <clears throat> 알코올 도수가 그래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santé 하시면서 드시면 되죠.
송대, 송대.
Santé. 예, 40도가 넘어갑니다. 깔바도스이고요. 발음에 주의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santé라고 얘기했죠. 만약에 쌍떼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면 노래 불러라 이런 뜻이어가지고 santé 하셔서 드시면 돼요.
아, 날씨 미쳤다. 와, 홍합요리입니다. 파스타고요. 맛있나요?
응.
아니 근데 파리에서 프랑스에서 먹었던 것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이거 홍합찜. 소스가 맛있네요.
이거 여기가 훈제면 맛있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야, 숟가락 하나 넣냐?
하나만 먹어, 하나만 줘 그냥. 어때?
야, 존나 맛있어. 어?
먹어 먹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응, 먹어 먹어.
뒤에 저쪽 바짝 붙어있어. 막
와. 와, 하늘 엄청 예뻐.
스테이크. 까망베르 치즈 plate. 이게 까망베르인가?
치즈요.
아.
식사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 얘 염색 있다. 여기 등에 염색 있어. 얘를 사는 거 너무 많아.
또 엄청 싼다. <laughs> 또 엄청 싼다. 와. 와. 와, 풍경. 진짜 아름답다, 그지?
버터, 크루아상에 버터.
맛있어?
음.
와우. 주고 가자. 판나코타 and 푸아그라. 오르세 미술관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니다, 내가 이거 먹을게.
아무거나 먹어.
자, 이거 beef.
이거는 tuna 스테이크. 이거는 beef 스테이크. 야.
에이버.
쌈장 아니야?
난 된장 아니야.
이거는 치즈 같은데? 이게 뭐지? 포도인가?
이거 약간 바닐라 그거잖아, 치즈.
아, 이건 뭐야? 아, 이게 파리의 그 숨결.
아, 그런 거 보다.
와. 아. 파리 생제르맹 경기장에 왔고요. 파리 시내랑 중심부랑 생각보다 가까워요. 아. 와, 엄청 크다.
여기 있다, 친구 보인다.
맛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한식집. 김치찌개랑 비빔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나?
한국 사람은 김치요.
근데 김치 이거 맛없다. 드디어 집에 갑니다.
Appareil en mouvement. Tenez la main courante. Escalator moving. Please hold the handrail.
무거운 짐 들고 가는 빵빵이
사진 찍어줘, 빨리.
남편이 되었습니다.